외워야 되는 개념이 뭐냐면 항등식이잖아, 그치? 항등식 나왔을 때 이런 거 있지, 이런 거. 이런 걸 뭐라 그래요? 미정계수라고 하죠. 자, 미정계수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개야. 1번은 수치대입법, 2번은 계수비교법. 무슨 말인지 알죠? 자, 근데 지금 넣기 좋은 수가 있나 봐봐. 있나요?
3.
3. 넣기 좋죠? 자, 넣기 좋은 수를 한번 넣어봐. 자, 3 넣어봐. 27. 3 넣어봐. 9, 4, 36. 3a 플러스 1이 이게 없어지죠? 그럼 이게 빼기 2가 되는 거지. 마이너스 2 맞아? 자, 그럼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9. 자, 이렇게 하면 3a 마이너스 8 마이너스 2죠? 맞아요? 3a가 얼마야? 넘기면 6. a는 자, 이해돼요? 근데 우리 그 다음에 뭘 구하래? 여기에 2가 들어간 걸 구하랬죠? 그럼 이게 여기잖아, 그치? 맞아요? 여기다 2를 넣고 싶어. 그럼 여기도 2를 넣어야겠죠? 여기도 2 넣어야겠죠? 결국 x가 2일 때도 한번 해야 된다. 자, 여기다 2를 넣어봐. 8 마이너스 16, a가 2니까 2, 4 더하기 1 마이너스 1p2 더하기 2 이거죠. 자, 계산을 하면 마이너스 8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 얘 넘어오면 마이너스 p2가 마이너스 5, p는 5겠죠. 이해돼요 이거? 돼요? 오케이.
뭐라고요?
어?
답이 아닌데.
답 5 아니야? 답 뭔데?
답은 1입니다.
답은 1이야? 아, 여기가 마이너스 2구나. 여기 뒤에가, 그지? 이해돼 이거?
네.
뒤에 플러스 2가 아니고 마이너스 2네. 자, 그래서 여기 지금 마이너스 3 넘기면은 1이네. 1. 답 뭐라고?
1이요.
1이라고?
네?
아, 그러네. 얘 넘기고 넘기면 얘가 P가 1이겠네. 돼요? 오케이, 오케이.